뭐 저기 사람을 한번 만나시려고.
제가 여기 식당을 하고 있어서
아, 어디서 식당 하시는데요?
마산구에서요.
아, 마산서. 뭐 무슨 식당, 뭐 아구찜 식당 하세요?
네. 아니요, 한식 뷔페 하는데요.
아, 한식, 예, 예.
근데 이제 유튜브를 어, 이렇게 올리, 늘 올린 거를 보고 있는데,
예, 예.
어, 이래 살다 보니 마음 아픈 일도 저도 많이 겪었고, 이 사연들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아, 마음 아픈 일을 많이 겪으셨어요?
네네.
뭐 어떤 일을 겪으셨는데?
아니, 애들 아빠랑 이제 갈라지고, 애, 애들 다 키우고, 애 둘이, 예, 제가 다 키우고, 이제 결혼은 안 시키고, 나이가 들어도 다 이제 지 공부시키고 다 했는데, 아, 연세를 할 것도 없습니다.
아, 예. 네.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이제 오십구 세입니다.
오십구 세.
네네.
어, 그 좋은 사람 만나면 되지 뭐.
아유, 근데 좋은 사람이, 저는 저 먹고 살 거는 있거든요.
아, 그러면 됐지 뭐.
그리고 또 현재도 가게도 하고 있고, 이제, 네.
아, 식당도 하고. 어.
평생 한 삼, 사십 년을 식당만 했어요. <laughs>
아이고, 대단하시네, 그래. 그래, 그, 저기, 지금 가게, 저기 식당도 하시고, 이렇게 혼자 지내시는데, 그, 뭐, 혼자 이렇게 그 세상을 이렇게 사실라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나이도 좀 차고 외롭기도 하고, 뭐, 적당한 인연을 한번 만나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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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럼 저기, 자녀는 몇 남매 두셨는데,
한, 어, 딸 하나, 아들 하나요.
어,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이천사 년도에 했어요.
한 이십 년 좀 넘었네요.
네.
어, 자녀들은 그 시집 장가를 다 갔어요?
아니요, 안 가고, 딸은 잘 돼갖고, 잘, 네.
어. 아직 그러면은 출간을 안 했고, 그, 저기 선생님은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은지 그 이상형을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해 보세요.
네네. 저는, 어, 정말 인간적인 면만 있으면 돼요.
예.
자기 먹고 살 거 있고.
아, 그래.
어, 어, 네, 네.
자, 선생님은 먹고 살 게 있으니까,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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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남자분만 이제 자기 앞가름만 하고 인간성만 좋으면 된다 이거잖아요.
나는, 음, 예, 예, 예. 아, 무조건 최고가 인간성입니다. 다른 거 한 개도 나는 필요 없습니다.
아, 다른 건 한 개도 바라는 것도 없고.
네, 네네, 바라는 거 하나도 없고.
아, 선생님은 키가 한 얼마 정도 되는데요?
네. 어, 제가 <clears throat> 백육십삼에 <laughs> 몸무게 오십칠 킬로그램요.
어. 아, 아이고, 그럼 늘씬한데, 그, 남자분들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는데.
음. 그리고 제가, 아, 그랬는데, 어, 한 번에 이제 그런 힘든 과정을 겪다 보니까 누가 소개를 해도
어, 예, 예. 어,
저는 일체 가정적인 거를 원하기 때문에 어 다른 거가 내 눈에 띄면 <laughs> 그런 걸 극복하기가 어려워요.
예예. 아 그래.
음 음 남자가 너무 노래방을 간다든가 술집에 너무 드나든다든가 남의 여자들하고 너무 다닌다든가.
어.
그게 최고 나한테 <laughs> 예예.
아 그 선생님 저기 안 그런 남자가 더 많은데 훨씬 많은데. <laughs> 참.
그래 그- 그래서 제가 한 해부터 대구에 그 함양에 컨테이너 입고 오시는 그것도 제가 여러 번 봤고 저도 컨테이너도 있고 농장도 있거든요.
예. 예. 아 농장도 있고.
저는 땅을 한 오백 몇 평 농사를 지어 가지고 식당에 많이 쓰고 있거든요.
아 저기 시골에서.
바로 이 시근- 시골 인근에 있어요.
그- 그러니까 아 직접 농사를 해 가지고 식당에서 쓰고.
네. 음. 네네.
아 그- 그래. 아이고 참 대단하시네 그래.
네. 네.
어.
그런데 오로지 저는 식당, 집, 가게 오로지 다른 거는 하나도 없는데 서로 속임없이 살아야 되는 거, 거짓 없이 살아야 되는 거.
예. 어허허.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 사람들이 남들도 많이 보고.
아 그게 쉽지 않은 게 아니고 자꾸 제가 이렇게 판단을 해 보건대 선생님께서 옛날에 그 헤어질 때 그 아픔 너무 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 가지고 어 이 사 남자들을 바라볼 때 이 선입견 같은 거 예 이게 굉장히 그 깨트리기가 쉽지 않거든.
음. 네네. 네네. 그거 많이 봅니다. 네. 네. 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가게를 하니까 그런 걸 너무 많이 봐요.
아 그래도 선생님 이걸 극복을 해야지.
음. 극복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그렇게 길지도 않은데 인제 우물쭈물하다 보면 한 한 세월 다 가거든.
네. 맞아요. 그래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네네.
그 지금은 그런 생각하지 말고 예 마음을 열고 그 이 장벽을 만나면 그때그때 극복을 해 나가는 게 그게 인생의 묘미지 너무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안 됩니다 선생님.
아 네. 네. 제가 어 식당을 너무 오랜 세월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십일월 달부터는 인제 점심만 하고 저녁 장사는 안 하거든요.
예. 예예. 아 그러면은 인제 쪼끔 여유가 생겼네.
네. 네. 인제는 제가 '아 내 인생도 살아야 되겠구나.'
어. 어허.
그래서 인제 지난 십일월부터 저녁 장사를 접고 어 인제 오늘도 직원들 다 가고 제 혼자 가게 정리하고 밭에 안 가면 밤에 인제 반은 불 끄고 제 혼자서 정리하고 준비하고 토요일도 놀거든 일요일도 놀고요.
예. 아. 어. 아하하.
예. 인제는 마음을 '내 인생을 쪼끔 살아야 되겠구나.'
아 그럼요.
예 네.
저기 어.
그래서 선생님 거 참 많이 보거든요.
아 제 유튜브를.
아 많이 봅- 옛날에 처음에는 왜 봤나 하면 집 소개하는 거 그걸 많이 봤거든요 옛날부터.
뭐 별로 재미도 없는 그거 말라 자꾸 보노. 그래, 그래. 어. 예예.
집 소개하는 거 엄청 봤습니다.
아.
네네.
<laughs> 근데 요즘에는 또 사람 소개하니까 그 뭐 그것도 인제 자주 보시는가 봐요.
예. 응. 예. 지리산에 찾아오는 거 이런 거 저 뭐 이래 제가 지금도 뭐 이래 칼질하고 있지만 틀어 틀어 놓고 혼자 조용할 때는 그런 걸 많이 보지요.
예. 아 지금도 식당에서 칼질하면서 전화 받으시는 거네요.
네. 네. 네네네.
아 그래. 아이고 참네.
음. 네.
우리 저기 선생님들이 제 유튜브 이렇게 많이 보신다니까 제가 이 가슴이 뭉클뭉클하다 요즘에.
네. 음 제가 혼자서 장거리를 못 가요, 운전은 잘하는데.
어. 아 예예.
그래 인제 지리산 쪽으로 옛날에 전원 생활을 하러 가려고 땅 보러 아는 언니들하고도 갔지만 혼자는 못 가요, 혼자.
어. 아 혼자 참 여자 혼자 하기는 쉽지 않지 그거.
예. 예. 그래서 인제 여 농사는 가게하고 가까이 있고 바닷가고 인제 내가 마음 달래는 곳 생각하고 가서 농사 쪼끔 하고 응 그 뭐 상추 같은 거 이쁘게 키우고 이런 거 하는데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그런 또 분들이 있더라고.
어. 예. 예. 아. 아.
아주 어 가정적인 이런 분들이.
아아. 예. 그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선생님.
어. 예. 그 사별하시고 이런 분들 이렇게 들어보면
어. 예.
제가 큰 진짜 생각하다가 방금 울컥 치미는 게 있어서 저 어 문자를 드렸어요.
그래 잘하셨습니다. 선생님 그 근데 남자분이 나이는 한 몇 살 정도 하면 될까요?
음. 네. 저는 한 십 년 가까이 차이 나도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아 십 년 차이 나도.
정신이 네네 정신이 어떻는지가 중요한 거지 나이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하. 아 그래. 선생님 저기 어 말씀 속에 이 진심이 진짜 묻어나네요.
너무 많으면 안 돼도. 네네. 네.
정말 저기 '인성이 좋은 분을 찾고 싶다.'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이렇게 묻어나거든요.
아. 그렇지. 예. 네. 저는 돈도 필요 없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어 이런 업을 하다 보니까 항상 뭐 맛있는 거나 얼마든지 해 드리고 저는 밖에 밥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 아 그래.
음 근데 진짜 진심이 뭔가를 아는 사람.
예. 그래요.
예.
그 선생님 그 진짜 오늘 선생님하고 이렇게 말씀을 나눠 보니까 제 마음도 참 짠하게 아 이 너무 열심히 살고 진짜 진심이 이렇게 묻어나서 예 꼭 좋은 분을 이 찾아 가지고 이 소리를 소개를 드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저절로 드네요 선생님.
네네. 네. 음. 네. 음. 아.
꼭 좋은 분 찾아 가지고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laughs> 어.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